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나는 우리 플레르 엄마 딸 예진이라고 하고 이제 우리 어린이집이 끝나서 집에 가보려고 해. <laughs> 어, 야, 예진아, 우리랑 놀자. 어디 가는데? 왜 이렇게 빨리 갈라 그래? 아, 민지, 오늘은 안 돼. <laughs> 왜냐면 오늘 우리 가족이랑 같이 여행 가기로 했거든. 오늘 놀러 가는 날이야. <laughs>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기로 했어. 헐, 야, 완전 부럽다. 그래, 뭐 가족끼리 노는 건데 뭐. 그러면 갔다 와서 우리랑 놀아주기다. 당연하지. 완전 많이 놀자. <laughs> 그러면 나 가볼게, 민지. 다음에 봐. <laughs> 아, 완전 신난다. 아, 빨리 바다 보러 가고 싶다. <laughs> 이게 얼마만에 여행이냐. 엄청 신나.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우리 예진이 신났네. 응응, 엄마, 우리 엄청 오랜만에 여행 가잖아. 준이 태어나고 나서는 여행 못 갔었으니까 얼마만이지? 음, 꽤 되기는 했지. <laughs> 준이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 봐주실 텐데 그래도 좀 걱정은 된다. 음, 그렇긴 하네. 준이한테는 내가 있어야 되는데, 그치, 엄마? 아이고, 그래. 우리 예진이가 준이를 참 잘 봐주기는 했어. 어, 조금 있으면 아빠 오시겠다. 얼른 준비해. 응, 알겠어. 그러면은 짐 싸고 있을게요. 랄랄랄라랄라랄라. 나중에 준이도 좀 더 크면은 우리 네 명 다 같이 여행 갔으면 좋겠다. 그때는 산으로 갈까? <laughs> 아, 빨리 아빠 오셔서 여행 갔으면 좋겠다. 자동차 타고 부릉부릉. 예진아, 얼른, 얼른 눈 떠봐. <laughs> 말도 안 돼. 차라리, 차라리 내가 다쳤어야 되는데. 지금 어머님, 아버님도 위험합니다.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저보다 지금 예진이가 훨씬 아프다고요. 예진아, 예진아. 아, 잘 잤다. 어? 근데 왜 하늘이 보이지? 어, 저기 태양도 보인다. 뭐야? 어? 나 밖에서 잔 거야? 어? 아니, 이건 나잖아. 어, 뭐야, 이 상황은? 어, 아, 아빠, 엄마. 어, 날 보지도 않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사고 난 건가? 어, 설마. 어, 기억을 해보자. 아, 잘 기억이 안 나니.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도대체? 음, 보니까 뭔가 사고 난 것 같아.
이건 진짜 난가? 나 진짜 이렇게 생겼, 생겼네. <laughs> 아이 참, 어떻게 된 일이야. 헉, 설마 나 진짜 죽은 거야? 말도 안 돼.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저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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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아무도 날 안 봐. 어, 어떻게 된 거야? 허이, 허이. 이, 이, 이럴 수가. 영화에서만 봤던 일들이 진짜 일어나다니. 그러면은 나 날 수도 있는 건가? 으이! 어, 진짜 날아지네? 어, 어, 신기하긴 한데, 어, 나 죽으면 어떡하지? 죽으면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떡하지? 어, 어, 갑자기 아무것도 안 보여. 뭐지? 어, 뭔가 이상한 느낌이야. 이게 무슨 느낌이지? 점점 내려가는 것 같은, 어? 여기는 또 어디야? 으차, 으잉, 꼈어. 어, 어, 온통 흰색이잖아. 어, 저기는 엄청나게 거대한 문이 있잖아. 헉, 우와, 진짜 거대하다. 되게 예쁘고 거대하네. 어, 저기 한번 가볼까? 근데 여긴 어디지? 아, 참, 나 사고 났었잖아. 그러면은, 어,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떡하지? 엄마 아빠한테 일단 가봐야 될 텐데. 어? 저기 누군가가 있다. 여기를 한번 가보자. 어, 저기 안녕하세요. 천사 세계에 온 걸 환영해요. 천사가 되려면 이 노란색 발판을 밟으면 됩니다. 어, 천사 세계요? 제가 왜 천사 세계에 온 거예요? 저는 아직 죽을 생각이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죽고 살고 하는 게 아니랍니다. 그치만 저희 엄마랑 아빠랑 동생도 못 보는 거 아니에요? 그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죄를 짓지 않는다면 마음껏 가족을 보러 갈 수 있으니까요. 어, 다행이다. 마음껏 가족을 볼 수는 있구나. 어, 그치만 우리 엄마 아빠랑 동생은... 천사가 되기를 거부하신다면 지옥으로 떨어질 거예요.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럼 얼른 천사가 되겠습니다. 천사님, 아, 여왕 천사님 만나서 반가웠고요. 아, 그, 그러면 한번 바, 밟아볼까? 어, 오잉? 이건 또 뭐지? 다른 데로 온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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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으이, 나와야 되겠다. 아이, 축축해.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나는, 어? 나 천사 된 거야? 어, 신기하다. 우와, 천사는 진짜 있긴 있는 거구나. 오, 날개도 있어. 뭔가 간질간질거리는데? <laughs> 신기해. 날개가 없어도 날 수는 있는데. 아, 아이 참, 나, 나는 천사가 될 생각이 없었는데 어쩌다 난 천사가 된 거지? 아, 어쨌든 일단 여기를 좀 둘러봐야 되겠어.
오, 저 사람들도 다 천사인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헉, 여기도 천사. 헉, 우와, 거대해. 천사들 봐봐. 오, 여기는 천사들이 사는 마을인 건가? 천사마을? <laughs> 천사마을이라고 이름 붙여야 되겠다. 오, 천사마을에 천사들이 이렇게 살고 있구나. 나는 그러면 앞으로 이 사람들이랑 같이 사는 건가? 뭐지? 이, 뭔진 잘 모르겠다. 이, 이건 또 뭐래? 되게 특이하게 생긴 게 많다. 근데 나는 앞으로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걸까? 음, 천사 세계에 왔는데 엄마 아빠를 보고 싶은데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르겠어. 저기요, 저기 누구 없어요? 말할 사람이 없네.
천사 세계에 온 걸 환영해.
어, 뭐지? 어디서 들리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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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천사 세계에서는 뭐든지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 단, 절대로 다른 천사들에게 피해를 줘서는 안 돼.
어, 설마 이 엄청 거대한 동상에서 말하는 건가? 헉, 그런가 봐. 어떻게 이런 일이? 어, 그럼 우리 쌍둥이세요? 되게 신기하다. 어, 그러면은 원래 원조 천사 뭐 그런 건가? <laughs>
원조 천사가 맞기는 하지만 에헴. 아무튼 죄를 저지르지만 않는다면 천사 세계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다. 하지만 죄를 저지른다면 바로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뭐든지 마음대로 해도 된다고 했었지? 음, 그러면 <laughs> 천사 세계에다가 일단 내가 지낼 공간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음, 내 방 꾸미던 것처럼 나도 마음껏 꾸며야지. 어디를 내 방으로 할까나? 음, 어디 보자. 일단 나는 분수도 있었으면 좋겠고 물도 있었으면 좋겠어. 음, 그러면 어, 저기가 좋겠다. 여기, 여기가 우리 집 해야지. 딱 중간이고 딱 좋아. <laughs> 그러고 또 여기에다가 침대를 설치할 수 있을까? 어, 어, 저기 다른 천사님이다. 어, 저 천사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앞으로 잘 지내요. 네, 좋아요, 천사님. 제 이름은 예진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벌써 가버렸네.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저는 여기다가 제 방을 좀 꾸며보려고 해요. 음, 방을 어떻게 꾸미면 예쁘게 꾸밀 수 있을까나? 빠라바람빠. 짜잔, 여기는 내 침대. <laughs> 짜잔, 여기는 내 책상과 의자. 그리고 여기는 내 소파랑 에휴, 근데 이걸 만들고 나서 보니까 풍경이 이거밖에 없네. 음, 처음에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었는데 보다 보니까 이게 끝이잖아? 변화도 없을 거고. 힝, 심심해. 여기 있다 보니까 집에 가고 싶어진다. 음, 여기 천사집도 좋기는 좋지만은 우리 집이 더 재밌는 게 많았는데 다시 돌아가고 싶어. 휴, 어떻게 하면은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분명히 우리 엄마랑 아빠랑 그리고 준이도 나를 많이 보고 싶어 할 거야. 그치? 옛날부터 천사가 꼭 한 번쯤은 돼보고 싶었지만 이렇게 되는 거는 싫다. 음, 어떻게 하면은 정말 정말 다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건가? 어, 저 천사님한테 다시 물어봐야 되겠다. 아, 저기 천사님, 그 물어볼 게 하나 있는데요. 도, 도망가지 마시고요. 어, 제가 사람이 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인간이 다시 될 수 있어요? 제가 천사가 음, 이제 조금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만하려고요. 한번 천사가 되면 절대 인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어, 어, 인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요? 에이, 그래도 한 가지 방법은 있을 거예요. 죽었다 살아난 사람도 있잖아요. 저도 음, 다시 살아나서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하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인간이 된 천사는 본 적이 없어요. 아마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인간 세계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요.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할 수 있는 게 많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아무것도 못하는데요. 음, 저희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두 분 말씀 나누시네. 그런 말씀 나누세요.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 천사 옷도 예쁘고 날개도 예쁘고 다 아름답긴 하지만 뭔가 지루하고 쓸쓸해. 흐잉.